첫 번째로 우리 태양 박상규 군의 자기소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 자기소개를 이제 조사를 해보면서 일단 가장 많이 느낀 거는 아직 진짜 저 자신에 대해서 진짜 모르고 있다는 거를 진짜 많이 느낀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자기 소개를 이제 딱 드러내는 것보다는 제 그냥 살아오는 그 환경 같은 거를 말해주면은 제 자신을 이제 알아볼 수 있지 않겠나 해갖고 그 위주로 제가 생각을 해봤거든요. 일단 먼저 저의 학창 시절로 돌아갑니다. 학창 시절을 보면 제가 딱 이제 단어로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첫 번째 제 단어는 일단 모범적인 열등생이었습니다. 예, 우등생이 아니고 저는 딱 생각해 보니까 열등생인 것 같은데 제가 뭐 학창 시절에 대봐도 제가 수업은 진짜 누구보다 열심히 잘 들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제가 노력을 잘 안 한다는 의미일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은 수업에 들으면 이제 선생님들이 들려주는 말은 충분히 다 이해가 되는데 이제 막상 또 혼자 해보면은 안 되고 이제 그런 게 많아가지고 저는 들을 땐 듣는데 또 제가 문제점이 거기서는 이제 수업 듣기는 좋아하는데 이제 반면에 이제 제 스스로 하거나 그런 거는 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러한 게 제가 지금 아직도 습관이 좀 안 좋게 남아 있는 게 약간 좀 몰아서 하는 습관이 있어요. 예, 그래갖고 이게 진짜 어렸을 때부터 제가 뭐 초등학교 때부터 이게 습관이 되다 보니까 솔직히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성적이 이제 조금만 수업 시간 잘 들어도 잘 나온대 가지고 잘 나왔는데 이제 중고등학교 때 가니까 여기서 한계가 드러났는데 저는 솔직히 그때까지는 잘 몰랐어요. 저는 이제 항상 뭐 그전까지 뭐 잘 나왔고 이래가지고 딱 고등학교 들어가서 딱 첫 시험을 쳤는데 시험이 성적이 엄청 안 좋게 나온 거예요. 근데 아 이거는 딱 현실을 그때는 이제 부정을 했죠. 근데 이제 그 성적이 이제 제 습관을 바꾸지 않아서 그런지 계속 끝까지 계속 갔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딱 생각을 딱 해봤는데 딱 남은 게 이제 모범적 열등생으로 기억에 남고 두 번째로는 제가 잘 생각해보니까 제 친구 이름인데 고한길이라는 친구가 딱 떠올리더라고요. 그 이유는 제가 어떻게 보면 제 초등학교 때랑 중고등학교 때랑 성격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왜냐면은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제가 초등학교 때는 엄청 막 키도 엄청 큰 편이었고 이제 키도 크고 뭐 체격 이런 것도 괜찮으니까 막 친구들이랑 어울리는 게 막 좀 쉬웠다고 해야 하나? 이제 그래가지고 저는 엄청 그때는 엄청 활발하게 외향적으로 막 그렇게 한 성격이었는데 이 고한길이라는 친구가 이제 초등학교 5학년 때 전학을 오게 됩니다. 오게 되는데 이제 그 친구를 어떻게 우연하게 이제 만나다가 친하게 지내게 되는 계기가 있는데, 근데 그 친구가 성격이 이제 딱 제가 딱 봤을 때 느낀 게 딱 천사였어요. 말 그대로 천사. 이제 그 이유가 이제 뭐냐면은 진짜 엄청 초등학생답지 않은 엄청 막 성실함과 그 다음에 엄청 이제 착해, 친구가 제가 보기에는 엄청 막 착했는데 그래가 와 진짜 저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안 들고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가지고 와 진짜 배울 점이 많다 그렇게 싶어가지고 그 친구랑 진짜 친하게 지내면서 그렇게 진짜 닮으려고 엄청 노력을 했어요. 그래갖고 최대한 이제 남들에게 막 피해를 뭐 주지 말아야 되고 막 그런 게 저는 그때부터 약간 좀 자리 잡았는데, 근데 그게 어느 순간 딱 중학교 때로 가니까 약간 그게 그런 성격이 약간 내향적이려나 그렇게 그런 쪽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clears throat> 저는 이제 그걸 추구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원래 엄청 이제 지금 초등학교 때 막 친구들 만나보면 그때랑 성격이랑 많이 좀 다르다고 하는데, 예, 그런데 그 성격이 쭉 가가지고 그 성격 이게 그러니까 저는 지금은 이제 뭐 돌아보면은 아예 선천적인 건 약간 외향적인지 내향적인지 물어보면 아직도 그 대답을 잘 못하겠어요. 그리고 저는 뭐 엄청 어렸을 때 뭐 외향적이었다가 뭐 머리가 굳어지고 나서 내향적인 게, 그래서 내향적인 게 진짜 성격인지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그 친구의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예, 성격 같은 경우에 형성이 됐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성격 지금도 헷갈리는 게 성격이 아직도 제 성격을 모르겠어요. 저는 내향적이라고 이제 설명한다면 내향적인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외향적이라고 하면 또 외향적인 것 같지도 않아요. 왜냐하면 상황에 따라서 너무 약간 그런 게 좀 많이 갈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아직 그 부분도 예, 많이 의문이
함께 하면서 우리 상규의 성격을 우리가 한번 찾아주도록 합시다. 네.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 다음 키워드를 예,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딱 찍을 수 있는 게 저는 체육 시간이라고 딱 찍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저는 이제 학교 간 낙이 어떻게 보면 약간 체육 같은 수업을 하러, 체육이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원래 두 번이었다가 한 번으로 줄었을 때 엄청 아쉬웠는데, 근데 이제 저는 그날이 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일주일 내에. 약간 그것 때문에 제가 약간 진로를 지금 그쪽으로 생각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항상 체육 시간이 되면은 이제 그쪽으로 좋아 보니까 이제 딱 잘 생각해 보면 저는 약간 국영수 이런 거보다는 이제 뭐 음악, 체육 막 이런 쪽으로 흥미도 많았고 이제 그래갖고 이제 저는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그쪽을 자부심 가지고 있었던 게 막 체육 시간에 보면은 남들은 사실 체육을 잘 신경을 안 써요. 근데 저는 괜히 막 그쪽에 막 전교 1등 하면 이제 저희는 상장 같은 걸 받는데 상장 이제 저는 거기 엄청 목매가지고 막 음악이랑 체육 같은 경우에 진짜 그거 상 받을 거 갖고 아직도 그거에 대한 자부심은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왜 체육을 좋아했는지 생각해 보니까 그래 남들보다 이제 어렸을 때부터 운동 신경 같은 게 좋으니까 아무래도 남들보다 잘하게 되니까 좋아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지금 학교도 이렇게 진학했는데 그냥 저는 생각할 것도 없이 그냥 그 중에서 제일 뛰어난 게 체육이라고 생각해서 이제 지금 이쪽으로 진학을 하였고, 근데 너무 이게 생각을 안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많이 이제 좀 많이 혼란을 겪고 있는 상태입니다. 학창 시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제가 설명을 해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대학교의 생활로 넘어갑니다. 대학교 생활에는 지금 생각해보면 딱 대학교 1학년 때 떠오르는 게 없어요. 그냥 엄청 그냥 평범하게 뭐 생활을 했고, 이제 뭐 그냥 집에 있다가 수업 듣고 그 다음에 뭐 도서관에 갔다가 집에 와서 자고 그 생활만 반복한 거밖에 기억이 없는데, 그런 상태로 이제 그런 상태로 군대를 이제 가게 되고, 저는 개인적으로 군대에서 이제 다른 사람들도 대부분 그렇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 군대에서 좀 터닝 포인트를 맞게 되는 것 같아요. 군대에서 저는 일단 다른 사람들과 좀 생각이 달리 그냥 뭐 육체적인 활동을 좋아해가지고 군대에 가는 게 엄청 설레어 하면서 군대를 갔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사람들은 그냥 막 가기 싫어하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딱 어떻게 보면 몰랐던 것도 있던 것 같아요. 이제 막연하게 그냥 군대라면은 뭐 그냥 몸으로 뭐 뛰고 그다음에 훈련 받고 해가지고 딱 저랑 진짜 맞는 것 같아가지고 갔는데 뭐 가보면 전부 뭐 작업 이런 거밖에 안 해가지고 그런 건 깨졌는데, 그래도 제가 군대에서 얻은 게 있다고 하면은 일단 얻은 게 제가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세상은 이제 거기 사람들이 진짜 전국에 있는 사람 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전국에 이제 진짜 별의별 사람이 다 있고, 그 다음에 진짜 세상은 참 넓고 내가 지금까지 우물안 개구리였다는 거 진짜 엄청 간절하게 깨달았어요. 그리고 또 습관도 좋은 습관이 생겼는데, 이제 제가 그전에는 뭐 기록하는 그런 습관이 없었는데 군대 가서 어떻게 보면 워낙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하루하루를 남겼는데 이제 그 습관이 제가 전역할 때까지 쭉 갔거든요. 그래갖고 저는 그게 엄청 또 큰 자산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앞으로도 이제 계속 계속 앞으로도 그 습관을 유지해갈 생각입니다. 그리고 제 군대에서 또 이것도 어떻게 보니 시간이 좀 많아서 그런 건데 또 책 읽는 습관을 제가 들이게 됐어요. 그 전에 책을 안 읽었는데 하도 뭐 시간이 남고 이러다 보니까 책을 읽었는데 거기에 대한 재미를 느껴가지고 그것도 약간 지금도 약간 지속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다음 뭐 제일 큰 거는 이제 뭐 사회에 대한 소중함을 느껴보고, 그래갖고 제가 뭐 전역하고 나서는 이제 지금까지 살았던 것과는 다르게 살아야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느끼게 됐고, 그 다음에 이게 도전 정신을 얻게 됐습니다. 확실히 이거는 제가 뭐 사회의 소중함을 느끼고 이제 제가 할 수 있는 한에 이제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해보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 계기였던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군대를 이제 제대하고 나서 딱 가치관을 이제 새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제 뭐냐면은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도 하자고, 이제 모든 경험을 이제 다 해보고자 지금도 그렇게 노력 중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생각해 본 게 이제 나에 대해서 내가 말하는 나에 대해서 몇 가지를 고민해봤는데, 그냥 이제 딱 어떤 주제별로 하는 게 아니고 저는 제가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게 진짜 제 모습인 것 같아가지고 해봤는데, 일단 뭐 진로 설정이 가장 큰 고민을 가지고 있다는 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저는 거짓말을 하면 티가 많이 나가지고 자꾸 아예 거짓말 아예 자체를 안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보통 사람들이 이제 말하는 걸 좋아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듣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이게 보니까 다른 데서 장점으로 사용될 수가 있다더라고요. 왜냐하면은 인간관계 형성하는데 들어주는 게 너무 중요하다 하는데, 저는 다행히도 저는 들어주는 것도 좋아해가지고 이런 면에서는 뭐 장점이 될 수 있는 것 같고, 저희 또 단점을 보자면은 제가 예전부터 느낀 건데 이제 완벽함을 이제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가지고 이 속내 같은 걸 잘 안 내비치고, 근데 지금은 고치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 많은 이제 부족함이 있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무뚝뚝하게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상황에 따라 달라가지고 제가 아직 어떻게 이거 말을 못 하겠는데, 그리고 제가 어떻게 제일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진짜 정말 우유부단해가지고 제가 진짜 결정력이 엄청 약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사소한 거 진짜 막 뭐 짬뽕 짜장면 중에서도 진짜 저는 진짜 그 무엇보다 엄청 결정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진짜. 사소한 건데 남들이 보면은 얘가 진짜 문제가 있다 할 정도로 저는 저도 이런 거 고치고 싶은데 제 성격이 그런 거라서 저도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저는 상담도 받아봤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에 근데 엄청 이제 확실한 답을 이제 얻기는 얻었는데 그대로 이제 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아까 전에 했듯이 이제 제가 어떻게 보면 내향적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이렇게 활발해지려고 그래서 최대한 이제 활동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도 보면은 요즘 같은 경우에는 많이 뭐 다른 활동 같은 거 하면서 많이 좀 뭐 활발해졌다 그런 말을 예, 많이 듣고 저도 이제 앞으로 계속 그쪽으로 추구하려고 예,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마지막으로 제 꿈을 말하면은 아직까지 제가 정하지를 못하는데 제가 이거는 진지하게 고민해보지 않아가지고 그런 것 같은데 이거를 어떻게 보면 정하면서 좀 생각해봤는데 너무 지금 앞으로 이 일로 이제 평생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그냥 제가 좋아한다고 단순하게 선택하기보다는 더 깊이 생각해봐야겠다는 이제 그런 생각을 예, 해보게 되었고 이제 지금 목표가 진로 설정하는 거니까 최대한 빨리 뭐 지금 목표로 삼은 거는 이번 학기 끝날 때까지 최대한 고민해가지고 그래서 만약에 그때 찾지 못하더라도 제가 뭐 그쪽으로 대한 고민을 해결해보고자 노력을 했다는 질문에 제스로 당당하게 예, yes를 할 수 있을 정도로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예.